292장 찬송드립니다. 292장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그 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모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신명기 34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신명기 34장 1절에서 12절 말씀 교독합니다. 잠깐만. 33장 13절에서 29절까지입니다. 33장 13절에서 29절까지. 신명기 33장 13절에서 29절까지 교독합니다. 요셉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원하건대 그 땅이 여호와께 복을 받아 하늘의 보물인 이슬과 땅 아래에 저장한 물과 옛산의 좋은 산물과 영원한 작은 언덕의 선물과 그는 첫 수송아지 같이 위엄이 있으니 그 뿔이 들소의 뿔 같도다. 이것으로 민족들을 받아 땅끝까지 이르리니 곧 에브라임의 자손은 만만이요 므낫세의 자손은 천천이로다. 그들이 백성들을 불러 산에 이르게 하고 거기에서 의로운 제사를 드릴 것이며 바다의 풍부한 것과 모래에 감추어진 보배를 흡수하리로다. 그가 자기를 위하여 먼저 기업을 택하였으니 곧 입법자의 분깃으로 준비된 것이로다. 그가 백성의 수령들과 함께 와서 여호와의 공의와 이스라엘과 세우신 법도를 행하도다. 납달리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은혜가 풍성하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한 납달리여, 너는 서쪽과 남쪽을 차지할지로다. 네 문빗장은 철과 놋이 될 것이니 네가 사는 날을 따라서 능력이 있으리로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내 처소가 되시니 그의 영원하신 팔이 내 아래에 있도다. 그가 내 앞에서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라 하시도다. 다같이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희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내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고 각 지파별로 그들을 위해서 또 기도하는 그런 말씀이지요. 전체적인 내용 각 세세하게 살피지는 못하겠습니다만 아무튼 복을 빌어주는 것입니다. 축복하는 것이지요. 또 말씀들을 보면 각 지파의 특징을 따라서 예를 들어서 스불론은 밖으로 나가는 것을 기뻐하고 잇사갈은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고 각각 그 형편을 따라서 모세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기도가 우리들의 기도이기도 하지요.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하는 것 여기에 다 포함이 되는 겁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축복하는 것, 부모로서 당연한 권리입니다. 또 그것은 사명이기도 하지요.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다 다른 가운데에서도 여러분, 앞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는 얼마나 또 냉철하고 또 얼마나 근엄하고 또 하나님의 복과 저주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시 한 번 더 이야기를 할 때 참 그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그러나 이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이 백성들을 향한 모세의 마음이 어떠한지는 이 모세의 축복의 말씀, 기도의 말씀을 보면 여실히 알 수가 있는 것이지요. 잘 되기를 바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찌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지 않는 부모가 있겠습니까? 마찬가지지요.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그냥 잘 되는 것, 그것은 미신이죠, 미신. 그것은 기복신앙이고 그것은 샤머니즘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잘 되는 비결은 하나님께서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내내 말씀을 하셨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주님의 말씀을 쫓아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잘 사람들은 잊어버리지요. 이런 것들은 생각하지 않고 그냥 그저 잘 되기를 바라고 잘 안 되면 불평하고 신앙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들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인 여러분의 자녀들이 다 잘 되기를 바라시지요. 그거 바라지 않는 부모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우리의 자녀들이 잘 되는 비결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자체가 복이고, 그렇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들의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고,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여러분 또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도 축복하는 것, 이게 제사장들이 하는 일이지요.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아름다운 일이 서로를 위해서 복을 빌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이야기가 있지요. 또 주님이 그렇게도 말씀을 하셨지요. 복을 빌어줄 때 그 복이 그 사람에게 임하지 않으면 자기에게로 돌아오는 겁니다. 우리가 복을 빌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마음껏 축복하고 또 그렇게 될 수 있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 복이 그 사람에게 해당하지 않으면, 만일에 그 사람이 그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 혹 어떤 사람은 그 복을 밀어내는 사람도 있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 어제도 <laughs> 말씀드렸습니다만 자기 잘난 맛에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안타깝지요. 그래도 우리가 여러분 원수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그러는 중에 오늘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 모두에게 주시는 또 위로의 말씀이 있지요. 26절 말씀 밑으로 보면 하나님 같으신 이가 없고 그가 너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시는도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네 처소가 되시니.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는 축복입니다.
하나님 같으신 이가 없다. 우리를 지으시고 온 세상을 지으신 영광스러운 하나님이 우리를 돕는 자가 되신다는 것. 참 너무 황송한 일이지요. 정말 그럴까 싶어서 믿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축복이고 이것이 우리들이 누리는 은혜입니다. 하나님 같으신 분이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찬송하고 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내 처소가 되시나니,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복된 삶이지요. 한 주간 남은 평생 하나님이 우리의 처소가 되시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이 아름답고 놀라운 축복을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던 중에서 또 이제 여러분 더 정확하게 말하죠. 29절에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하나님의 백성 된 것 자체가 복되다는 것이죠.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입은 백성이 있다면 나와보라고 그래라. 이런 말씀이지요. 가진 것 없어도 여러분, 비록 몸이 불편하다 손치더라도 그럼 세상이 말하는 복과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 구원의 영생의 복, 이것이 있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십니까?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돈이 없어서 행복하지 않는데요. 하나님의 구원이 돈보다 더 크고 돈보다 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풍요롭다는 것을 깨달으면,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영생의 복을 풍성히 누리게 되면 여러분 돈보다 더 귀한 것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이 세상 뭐 내가 원하는 대로 잘 안 될 수도 있지요. 될 수도 있고. 그건 뭐 다른 겁니다. 사람들마다 다르고 상황에 따라 다르고.
그렇다 손치더라도 여러분, 우리를 살려주신 것만으로, 마지막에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살려주셨지요. 그래서 영생의 복, 생명을 주시고 내가 살아난 것만으로도 얼마나 감사합니까? 새로운 인생을 사는 것인데요. 새로운 인생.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너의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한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십니다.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대적이 나를 공격해 옵니다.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나의 방패가 되어 주십시오. 어제도 우리가 오후에 때 살펴보았습니다만 마귀의 시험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지켜달라고 기도해야지요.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의 대적, 마귀의 모든 궤계를 쳐서 멸하고, 이런 마귀와 한번 싸워보시기를 바랍니다. 죄와 한번 싸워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영광의 칼이 되셔서 그 마귀를 물리쳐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아름다운 고백이고 아름다운 찬송입니까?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이 놀라운 축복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축복의 말씀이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참 이 말씀으로 저희들을 또 위로해 주시고 저희들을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지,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복이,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얼마나 깊고 풍성한지 저희들이 모르고 살아야 할 때가 많은데, 하나님 아버지, 참 내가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주님이 베풀어 주신 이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니 얼마나 우리가 행복한 사람인지 모릅니다. 하나님 같으신 분이 없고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려고 하늘에서 친히 강림하셔서 우리와 함께해 주시는 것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남은 평생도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대적 마귀와 싸우고 마귀의 시험에 들지 않고 주를 위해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세가 백성들을 위하여 축복하며 기도한 것처럼 저희들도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는 것 주님 들어주시고 더 나아가서 모든 성도들을 향하여서도 위하여서 축복하며 기도하며 하나님 그렇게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